한국정수문화예술원은 예술대회 대한민국 정수대전을 개최하면서 해마다 경북도와 구미시로부터 수억 원의 보조금을 받아왔는데요. 그런데 구미시의회 조사 결과 보조금을 불법으로 사용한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신성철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구미시의회 보조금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에 제출된 한국정수문화예술원의 보조금 집행 내역입니다. 정수문화예술원은 전국 단위 예술대회인 대한민국 정수대전 개최에 4년간 도시비 약 14억을 지원받았습니다. 특위는 4년간 8,700만 원이 들어간 정수예술원의 인건비와 홍보비 지출이 지방재정법과 지방보조금 조례 위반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지방재정법 등에서는 인건비와 사무관리비 등을 뜻하는 운영비를 법령에 명시적 근거가 있을 때만 받을 수 있다고 규정하는데 이를 어겼다는 겁니다. 또 자기부담금 역시 운영비로 쓸 수 없고 일정 비율을 시에 반납해야 하지만 정수대전 출품료 수입 7,600만 원도 인건비와 홍보비로 지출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난 2016년엔 해외 홍보 출장여비 명목으로 보조금 600만 원을 사용했는데 이 역시 지방재정법상 용도 제한 규정을 위반했다는 지적입니다. 더군다나 정수문화예술원은 그동안 구미시에 수입지출 보고서 등 정산서류도 제대로 제출하지 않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구미시의 허술한 관리감독 역시 도마에 오르고 있는 이유입니다.
보조금 집행을 함에 있어서 법령을 위반해서 사용한 부분이 여러 곳이 보입니다. 세금이 그대로 좀 안 쓰여지고 좀 편법으로 그렇게 쓰여지지 않을까 저는 좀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지방재정법상 지방보조금을 부정한 방법으로 받았다고 인정될 경우 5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2일 5차 회의를 연 특위는 관련 부서 담당자들에 대한 질의를 거쳐 자세한 사실관계를 파악하고 필요한 경우 법적인 조치까지 요구할 계획입니다. HCN 뉴스 신성철입니다.